이제 강, 가성비 따지는 애들 많이 없어졌더라고.
가성비.
대신에 그 뭐라 그러죠? 뭐 기회비용이라고 해야 되나? 내가 뭔가를 하는 만큼, 응, 그 시간을 아껴서 다른 데 가시니까.
음, 음, 맞아, 맞아. 지불하는 만큼 다른 걸 하고.
여섯 번째 홍콩 오 일차 화요일입니다. 홍콩하면 떠오르는 많은 이미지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홍콩 빨간 택시를 타보도록 하죠. 홍콩 전체 택시의 약 팔십사 퍼센트를 차지하는 이 빨간 택시는 구룡반도와 홍콩섬에서 운행합니다. 홍콩을 대표하는 상징 중 하나이고 빨간색은 중국 문화에서 행운의 상징이며 이러한 색상 선택은 홍콩의 전통적 가치와 연결됩니다.
그리고 어제 거기도 맛있었잖아. 마다스미.
거기 진짜 맛있어. 거기 여보도 맛있어요.
홍콩에서 다른 색상의 택시를 보셨다고요? 네, 맞습니다. 녹색 택시는 신계, 중국과 근접한 북쪽, 파란 택시는 란타우섬, 공항이 있는 섬 전용으로 운행됩니다. 대부분의 홍콩 기사님들은 내비를 찍지 않고 다니시고 영어를 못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기사님들이 그렇듯 무뚝뚝 하십니다. 하지만 주소나 이름을 보여드리면 대부분 척척 찾아가 주시고 먼 곳으로 돌아서 가거나 사기치시는 기사님은 아직 만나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광동어로 라디오를 크게 듣고 다니시는 게 익숙해지는 건 아닙니다.
걸리적거리는 포르쉐.
걸리적거리는 포르쉐. 홍콩은 자동차 등록세가 백십오 퍼센트까지 붙을 수 있고 주차장도 따로 구매해야 하는 경우가 많아 자동차 소유는 부유층의 상징으로 여겨지며 대중교통이 아주 발달해 있습니다.
계속 그 에이씨 쐬고 이러고 있으면 춥지 않을까?
남 걱정은 마시고요. 대중교통의 끝판왕 홍콩을 소개하죠. 엠티알, 지하철 열 개 노선으로 도시 전역을 연결하며 사에서 육십오 홍콩 달러, 옥토퍼스 카드 사용 시 할인이 됩니다. 버스, 동네 구석까지 가는 거는 어느 나라건 버스가 최고. 이 층 버스도 많아 관광용으로도 많이 이용됩니다. 이 점 오에서 오 홍콩 달러.
트램, 홍콩섬 북부에만 운행되며 단일 요금 이 점 육 홍콩 달러, 홍콩섬에서 트램으로 관광해보는 감성이 있죠. 페리, 구룡반도와 홍콩섬을 이어주는 오래된 서민 교통수단이죠. 요즘은 이 점 칠에서 삼 점 칠 홍콩 달러이고 홍콩 감성의 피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택시, 홍콩의 상징이 된 빨간 택시는 출퇴근 시간을 제외하고선 가장 빠른 교통수단입니다. 그 외에 라이드쉐어도 가능하죠.
어, 여보, 맛있다. 이거 기분 좋다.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근데 만약에 저기서 내가 한 두 개 더 시켜서 우리 둘 다 막 물려가지고 괴로웠을 것 같아.
어, 또 화가 났겠지.
<laughs> 또 미친 거 이거.
홍콩에서 이 빨간 택시를 타고 맛집을 찾아다니는 즐거움은 한번 경험해보지 않고선 이해하기 힘든 아주 신기한 경험입니다.
생각해보면 진짜 먹을 것도 많고 해가지고 재밌어. 홍콩.
맞아.
홍콩 재밌고 다닐 때도 많고. 내가 이번에 아프지만 않았어도 초반에 좀 여기저기 다니지 않았을까.
죄, 죄송합니다. 스, 스미마셍.
근데 이게 오늘 다행이라고 생각해. 만약에 우리가 작년처럼 다녔으면, 어, 둘 중에 한 명이 마음, 몸이 박살이 나가지고, 와, 일본 여행을 제대로 못했을 것 같아.
음, 다음 destination 생각을 해. 그래서
네, 홍콩 여행이 며칠 더 남아있지만 저희의 다음 destination은 일본 오사카와 교토입니다. 다음 여행지를 위해 약간의 체력 안배, 그리고 몸보신, 그리고 미식 투어가 되어가고 있네요. 여섯 번째 홍콩 오 일차, 미국에서부터 아프기 시작해 홍콩에 도착한 첫 이틀은 침대에서 사경을 헤매었고, 그래도 낮에는 꾸역꾸역 맛있는 것 찾아다녔지만 이제서야 체력이 조금 회복되어 이렇게나마 여행할 수 있어서 감사할 따름입니다. 일요일에 모토리노 화덕피자, 그리고 라이칭인 광동요리, 어제의 와타츠미 오마카세, 그리고 오늘 틴룽힌에서의 광동요리. 전 먹을 복이 별로 없다고 생각했는데 결혼하고선 먹을 복이 터진 것 같습니다. 여행복도 빵 터져서 즐거운 미식 여행 중입니다. 역시 남자는 여자를 잘 만나야.
빨간 택시의 기본 요금은 약 이십구 홍콩 달러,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기준.
잔돈을 줄지 안 줄지 모르겠지.
팁은 별도로 없으며 잔돈을 잘 주지 않는다는 말도 들으셨죠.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저희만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겠죠. 홍콩 빨간 택시 라이드 여기서 마칩니다.
멋있다, 멋있다.
피스.